연료를 어떻게 채워?
연료통 들고 있어야 될걸?
4번 누르고, 나와봐. 내려봐. 4 누르고, H. S, S?
S. O, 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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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.
어, 오, 오,
어, 야. 어, 야, 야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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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웩, 웩.
S, S로 고도 올리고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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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야, 에.
S로 고도 올, S로 고도 올리고, 어, 살짝 낮추고, 어, 살짝, 어, 야,
오, 오, 오. 날았다, 날았다. 응?
무슨 일이냐? 얘 엔진은 껐어.
F.
어, 개먼데?
그러니까.
그걸 이거 다시 탈까?
어,
그리고, 아니, 아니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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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거 어떡하냐?
뛸까?
어, 뛰자.